안녕하세요. 상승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화성시 정남면 내리에 위치한 공장 임대 매물입니다. 서오산 JC로부터 2.5km 이내에 위치해 있고 향남 IC에서는 3.5km에 위치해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성장관리권역에 있는 지역입니다. 공장 임대 진입로는 6m로 진출입이 원활합니다. 대지 면적은 1004제곱미터이고 약 304평입니다. 건평은 396제곱미터, 60평씩 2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층고는 8.6m이고 호이스트 7.5톤과 2.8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전력은 40kW 인입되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임대료는 2,700만 원에 270입니다. 저렴한 임대 매물입니다. 저희 상승부동산은 직접 현장을 확인하고 촬영한 사진들로만 매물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궁금한 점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